양꼬치를 먹으러 가죠. 양꼬치를 먹.
오, 양꼬치 좋지. 지하철로 남대문 오시는 분들은 회현역에서 사 번 출구로 나오시면 돼요. 여기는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지하철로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. 안 그래도 술도 마시고 할 거니까 음주운전 안 돼요. 오늘 갈 곳 연길 양꼬치 여기네요. 어, 봐. 어향가지 얼마나 유명하면은 이름부터 어향가지. 우리 지금 뭐 시켰어요?
어향가지랑 양꼬치 이 인분.
어,
여기는 진짜 생고기, 냉동이 아닌 생고기를 쓰기 때문에 잡내가 없고 진짜 냄새 하나도 안 나.
어 진짜. 하나. 오, 생고기. 절대 냉동 안 쓰는. 잘라드려요?
네.
와, 이게 어떤 맛인지 한번만 말해줘.
음.
알아, 이거.
술안주로 딱이다.
아니, 근데 어향소스가 뭔데 대체?
그래요. 이게 뭐 한자로 풀이하면은 생선의 그 비린 냄새를 향을 없애주는 소스라고 하네요.
그래서 고기가 진짜 빨리 익지.
아무래도 이게 바쁜 집이다 보니까 화력이 세다.
사장님 빨리 먹고 빨리 나가라 이런 뜻 아니죠?
<laughs> 회사원분들이 자주 가는 데라서 토요일 같은 경우는 그나마 웨이팅 없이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아요.
맞아. 근데 이것도 꿀팁이에요. 나는 이렇게 맵게 땡초 딱 올려갖고. 음, 맛있네. 참고로 우린 푸드 파이터는 아니에요. <laughs>
한번 숟가락에 올린 다음에 어, 이렇게 소스를 뒷면을 찍어.
자기만의 꿀팁.
그다음에 한 번에
슬 여섯 시가 되니까 식사하시러 다 오시네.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 데는 그냥 앉는 것 같고 이렇게 돼 있는 데 예약석 같은데? 이모님이 그랬어요. 여기 예약석이라서 의자에 짐 올리지 말라고. 그러니까 저분들 일행 아닌데 옆으로 앉은 거야. 예약석이라서. 귀엽지? 그냥 사람들이 줄줄 계속 오고 있어요. 육즙이 줄줄한다. 아니 여기 뭐 유명인들 오신 것 같은데 우리도 유명해져서 여기 사인 하나 걸자. <laughs> 옛날에 남해 횟집에 갔었는데 거기에 저런 게 엄청 많은 거야. <laughs> 근데 내가 거기 사장님 보고 종이 하나 얻어가지고 내가 연예인인 척 <laughs> 사랑해요. <laughs> 내 사인 해주고 왔다 얘가.
되게 얄밉게 먹네.
슬슬 와글와글. 와. 입이 참 야무지네요. 근데 어향가지가 진짜 양이 많아요, 진짜. 큰 거 세 개였다, 얘가 맞지? 세 뿌리.
테라 두 병 드셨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저 나오나요?
봐도 돼요, 혹시 얼굴?
나오게, 나오게 될까요?
괜찮습니다.
나중에 나오면 연락 한번 드릴게요.
<laughs> 잘 먹었습니다.
네.
너무 맛있었어요.
안녕.